폭발물. 아, 넓은. 사람 많다, 맞아. 내가 AI 쐈어요, AI.
네.
그거 왜 쏘는 거예요?
가다가 나도 사람 방해물이
이제 우리만 쳐다보고 있는데 이제.
그냥 가죠.
안 돼, 안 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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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아니, 지금 방사능 저거 뭐야. 점프 못해가지고 놓칠 뻔. 아이고.
이것도 그랬었던 게임도 있어요.
그러게요. 만난 것 같은데. 아니다, 못 봤나 보다.
아니요, 쟤 죽을 거예요. 물속으로 들어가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ou will be exposed to the firestorm if you stay at your current position.
죽었네.
어, 뒤에. 저 바로 뒤에, 저 바로 뒤에.
얌마, 뒤 봐라.
어? 아저씨. 아저씨
나이스.
깜짝이야.
도망가.
네? 저 도망가요?
라더웨이, 라더웨이, 아니.
아,
잠시만요.
라더웨이.
나 라더웨 개 많은데?
어, 없는디?
라도에 주세요. 아, 여기 있다.
나 라드 8개나
아니,
빨리 채워요.
있어.
감사합니다. 감사. 네.
일단 두 개 딱 빨면 돼, 두 개.
제가 안 좋다.
네.
이쪽 좀 은엄폐 하세요.
네.
고가 쪽에 있네. 아, 쪽에. 몇 명 있어요? 남아있는 사람?
지금 9명. 저희 제외하고 9명.
그러면 다 저쪽에 있겠다. 고가 쪽에. 그러니까 적이랑 싸우고. 이 4명이네. 뭐야. 남아있는 애가 다 고가구나.
어, 뭐야.
어, 여기 있다.
제가 처리했어요. 제가 처리했어요. 개새끼가.
Nice, nice.
근처에 더 있어요.
옥상? 아, 옥상.
여기 유탄 또 있어요.
아, 유탄은 충분할 것 같아요. 40발.
형이랑 스팀팩 없어요 설마? 지금?
아, 있으면 먹어요, 먹어요.
어, 저 있어요. 어, 없네, 없네.
네, 드릴게, 드릴게, 드릴게. 어딨어?
이쪽 집 뒤로 숨어요, 집 뒤로.
어, 얘한테 있어요, 얘한테 있어요.
집을.
네네. Stimpack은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아, 스팀팩 잠깐만.
라드웨이 하나만 줄 수 있어요?
라드오연 없어요. 여기 수바스
아, 오케이.
여기 제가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일로.
감사합니다.
라더웨이.
네. 감사합니다.
스팀팩 있는데 스팀팩 엄청 많네. 저 앞에 있어요. 저 앞에 옥상에. 저거 집에.
네.
파워머 뚱땡이를 있네. 저거를 또. 두 명 있어요. 두 명. 일단 두 명.
우리 바로 옆에.
그래서 화암 뚱땡이 하나 있고 청년방어구 입은 채 한 명 있어요. 저기 있다.
옥상.
바로 앞에 있다.
옥상 한 명.
화암 뚱땡이도 있어요. 화암 뚱땡이 하나.
You are not in the safe area of the storm. Soon you will die in a nuclear flame.
어, 뭐야? 위에 있나봐요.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있어요. 위에, 위에, 위에.
아, 좀비 됐다.
살리세요.
예, 제가 살리고 있어요.
네.
잠깐만요. 아이씨.
오, 뭐야. 오, 정신없어.
뭐야, 뭐야.
여기 있다.
설마.
최대한 피 채우세요.
여기 밑에 한 명 있어요. 잡았다, 잡았다.
아, 이거 잠깐만 안 올라가죠.
바로 죽었다, 바로 죽었다.
아, 안 돼.
살릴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살릴 수 있어요.
네. 야, 이거 진짜 명장면인데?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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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옥상이 없나?
네, 옥상에 있어요.
옥상에,
옥상에 있어요? 어, 옥상에 봤어요.
아, 저 봤어요. 아이고, 쓰러졌다. 피 절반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옥상에. 옥상 계단에 있어요.
거기를 잠깐만요.
어?
제가 거기 올라갈게요.
아니구나.
제가 옥상 올라올게요.
거기 한 명 더 있어요. 오케이, 한 명 죽었고. 계단 쪽에 한 명 더 있어요.
아, 저 망할 스포츠비스 저거 씨. 좀 갈게요. 지금 가, 지금 가.
Nice.
감사.
함 뚱땡이.
아니, 그거 죽이지 말고 다른 적을 찾아요, 다른 적을.
오케이, 오케이.
밑에 있어, 밑에. 우리 300 밑에.
An expected outcome.
아까 전에 교전하던 애 있습니다. 그냥 피지 할게요.
아이고야, 나 파악했다.
어디지, 어디지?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
오케이.
알겠다.
nice.
어, 뭐야. Good, good. 어이.
We'll see how your alliance holds when you find enough ration.
야, 근데 이걸 다 죽는 줄 아나?
왕.